안녕하세요, 유니크맘입니다. 오늘은 한국 최고의 불교 성지 지리산에 왔습니다. 지리산에는 참 많은 사찰들이 있죠. 또 유명한. 오늘은 쌍계사에 왔거든요. 쌍계사에는 무슨 이야기가 숨어 있는지 명본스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님.
반갑습니다. 와, 지리산.
네.
지리산이요. 산을 타면은 너무 커갖고 지겹다고 지리산이라.
아!
<laughs>
<laughs> 이런 또 새로운 학설이.
그런 또 보이지 않는 이론도 있고 <laughs> 워낙 큰 산이라.
그렇군요.
또 세상의 이치를 통달한 산이다. 그래서 지리라 그래요.
아, 그래, 지리산.
그리고 여기는 한국 최고의 불교 성지.
네.
뭐 우리 불교 성지 하면 뭐 설악산도 있고 뭐 양산 통도사, 가야산 해인산도 있지만 여기는 경상도, 전라남북도 3도를 아우르고 있고, 요쪽은 오시면은 여기 쌍계사, 넘어가면 연곡사, 화엄사, 천은사, 이런 절비한 한국의 대표 사찰들.
음. 음.
여기도 본사고 화엄사도 본사고 양대 본사를 가지고 있고,
음. 아, 그렇군요.
어마어마한 사찰을 품고 있는 명실상부하게 한국 제1의 불교 성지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쌍계사는 아주 뭐 계곡이 아름답죠.
물소리가 벌써.
그렇죠. 벌써 그래서 쌍계 계곡이 양쪽에서 흘러 들어와 가지고 하고, 또 곧 하동하면은 녹차, 녹차에 우리나라 첫 시배지.
네, 맞아요.
그러니까 쌍계사를 중창한 진강선사가 차를 가져온 거거든. 저기 현판 보이죠? 삼신산.
네.
그죠? 우리는 여기 지리산이라 그랬잖아요.
네.
근데 여기 현판에는 삼신산이잖아요.
음.
옛날에 신선들이 이 한국이 너무 좋잖아요.
네.
한 번씩 바둑두로 내려와 가지고 금강산, 지리산, 그 다음에 한라산.
네.
그래서 요 세 산을 통틀어서 삼신이, 신들이 놀다 왔다 갔다 그래서 삼신산이라 그래요.
네.
그래서 이 별칭이 삼신산이.
아. 아, 그래요.
그 지리산은 그 산 정상이 천왕봉이잖아요. 예, 천왕, 사천왕, 천왕, 그렇죠.
아, 사천아.
천왕봉. 예, 그러니까 신들의 고향.
음.
예, 또 지리산은 여신이에요, 여신. 우리나라 그 3대 산신제 지내는 데가 있잖아요. 조선시대 때. 상악은 묘향산, 그 다음에 계룡산.
음.
그럼 지리산이에요.
학, 학.
그럼 지리산 삼성궁이 그래서 유명한. 그 이 이 뭐 다양한 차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신들의 고향들, 또 우리나라 산신제의 최고 고향 불교 성지, 뭐 또 계곡은 뱀사골, 피아골을 연결하는 뭐 어마어마한 또 이 휴양산 <laughs> 예, 계곡도 아름답고 산도 멋있지만서도 그 속에 항상 우리가 이야기하죠.
음. 그렇죠. 여름에 시원하다는
명산의 대찰이다.
대찰.
예, 그 사찰 스타일들도 굉장히 벌써 삼신산 쌍계사. 예, 저쪽에 또 현판도 하나 보이죠?
음. 음.
예, 입차 문 내.
네.
요 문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막존지에 괜히 특히 지리산에 와서 똑똑한 척 하면 안 돼.
음. 아. 아.
<laughs> 절대 요 문에 오면은 좀 겸손하고. 그 옆에 글씨도 또 재밌어요. 그 옆에 글씨는 마음을 비워야 돼. 그릇을 비워야지 도를 승만한다고.
음.
그래서 내가 아마니 칵 차 있으면 내을 게 없잖아요.
네.
그 그릇도 좀 비워져야지 뭐 밥도 담고 뭐 또 뭐 다른 걸 담을 수가 있듯이 우리 마음이라고 하는 것도 좀 내려놔야 되는.
또 새로운 게 차고.
특히 이제 휴가철이잖아요.
네.
좀 쉬는 거잖아요. 잠시 멈추면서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라든지 이걸 조금 버린, 그런 버림의 모든 것들을 갖추고 있는 비움의 산. 그러면은 진리가 들어오는 산. 그게 요 지리산.
지리산.
그 출발지 오늘 쌍계사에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시죠. 이 딱 옆에서 보니까 이 전형적인 우리나라 산지형 사찰의 특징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요 일주문, 금강문, 사천왕문, 누각, 그 뒤에 법당이 나오겠죠.
착착착. 네.
아주 우리나라 산지 사찰의 대표적인 절이고, 실제로 여기 이제 창건주는 의상대사 제자예요.
그죠. 아, 네.
의상대사 제자 삼법 스님이라고 당나라에 유학을 하셨는데, 그때 귀국을 하면서
네. 음.
중국의 선종이 마지막에 꽃을 피우는 스님이 육조 혜능 스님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육조 혜능 스님 정상이라 그래요. 그 두개골.
네네네.
정상을 모시고 한국으로 넘어와요. 꿈에 요 두상을 모시고 한국으로 가서 눈이 내리는 곳에 칡꽃이 피는 장소에 요 두상을 모시라 하는 계몽을 받고 그 정상을 모시고 와가지고 한국을 싹 돌아보니까 겨울에 춥고 눈이 오는데 여기 오니까 눈꽃이 피어 있더라 그래요.
음.
저 위에 계곡 위쪽에 눈이 내린 이 지리산에. 그래서 여기가 육조 혜능 스님이 머물 곳이다. 그래서 저 위에 모시고 그래서 처음에 절을 지은 거예요. 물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처음 절 이름 옥천사라고 지었어요.
음. 아.
예, 그리고 그 뒤에 한 100년 뒤에 진감선사가 또 중국에서 유학을 하면서 들어오면서 차시를 가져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에 처음으로 시배를 한 거예요. 차시를. 그리고는 대웅전을 저기에 짓고 중창을 한 거죠.
요 밑에다가요.
그렇죠. 세월이 지나서 보니까 이 고성에 가면 옥천사라고 또 유명한 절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옥천사가 두 개라서 지역에 너무 헷갈린다 해가지고 그 뒤에 신라 말에 오면은 이제 요 계곡이 좋더라. 그래서 쌍계사로 이름을 바꾸고 오늘날까지 흘러오는. 그래서 육조 스님 정상탑이 요 위에 있고, 우리나라 최초의 차 시배지.
아.
그래서 그 고원 최채연 선생이 써놔놓은 진강선사, 저기 부도탑지에 그 기록들이 있어요.
네. 예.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쌍계사는 아주 역사적으로나 환경적으로 굉장히 멋있는 지리산의 어떤 산자락을 그대로 따라서 절이 형성되어 있고, 육조 혜능 스님의 정상을 모셔놓은 법당이 지금도 있어요.
네.
저 올라가신 그 이제 스님들 선방을 해서 일반인은 출입을 못해요.
아, 그래요? 저 위에요?
근데 이제 조계종의 원류는 육조 혜능 스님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보면 조계종의 원류 중에서도 최고의 성지 사찰이죠. 왜냐면 그 사리를 모시고 있는 곳이니까. 우리는 유골을 유골이라 표현하지 않고 사리라고 표현하니까. 그리고 또 여기가 우리나라 처음으로 그 스님들 범패를 가르쳤던 곳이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범패 전수관도 있어요.
아, 범패 전수관.
그래서 이 다양한 <laughs> 문화가 숨겨져 있고, 또 여기서 돌아가면은 칠불암 들어봤죠? 칠불. 못 들어봤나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허황후 아들이 있잖아요.
아, 예.
7명이 출가를 해가지고, 그래갖고 이제 장유화상 밑에 제자가 됐거든요.
아, 예.
그 아들 7명이 여기 와갖고 수행을 해갖고 부처가 되었다. 그래서 칠불암이.
진짜로요?
예, 그 간혹 역사책에 보면 아짜방이라고 들어봤어요. 아짜방.
아니요.
이 아짜 있잖아요. 아시아 할 때 아짜.
예, 아시아, 예, 예.
예, 그러니까 불을 하루 떼놔놓으면 한 달 동안 열기가 내려가지 않는다.
따뜻하대요?
바로 옆에 돌아가면 있죠. 그 쌍계사 암자니까. 예, 그렇죠.
칠불암이요.
그리고 요 위에 올라가면 국사암을 비롯한 아주 쌍계사 주변에 암자들이 명소도 많고, 또 김해 김씨 집안에서는 또 거기 성지잖아. 그래서 하면은 <laughs> 김해 김씨 아들 7명이 허황후 아들이니까 김수로왕 아들이잖아요.
7명이나. <laughs>
7명이 여기서 부처가 됐으니까.
어이.
그래서 여기는 아주 다양한 역사성과 유물, 자연성을 다 갖고 있는, 그래서 이렇게 금강문, 이제 금강문하고 사천왕문은 차이가 조금 있어요.
무슨 차이가 있죠?
금강은 똑같이 산문을 지키는 건데, 이제 금강은 역사라 그러고, 그거보다 사천왕이 레벨이 한 단계 위에죠.
네. 아,
사천왕은 국가대표급이라고 하면은 금강문은 예, 지방대표.
네. 아, 2부 리그?
지방대표. 예. <laughs> 이부리 좀 그러니까 <laughs> 그렇죠.
전 프리미어 리그?
일부리그.
<laughs>
예. 그래서 문 수준이 높잖아요.
아,
우리가 올라가서 한번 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우리가 이제 사천왕문을 지나가지고 딱 들어오니까 저 뒤에 누각이 팔영루라고 적힌 이 누각은 여기밖에 없어요.
네. 네. 네.
저기 영자가 헤엄칠 영자거든요. 예, 그렇죠.
아, 수영할 때?
수영할 때.
네.
그래가지고 원래 이제 여기 진감선사가 요 절을 중창을 했잖아요.
네.
하고는 우리나라 그 범패 그 불교 의식을 갖다가 다른 표현으로 어산이라 그래요.
네.
어산.
아, 예.
예, 근데 어자는 고기 어자잖아요. 진감선사가 요 밑에 섬진강이잖아요.
네, 좋았고요.
섬진강 물고기 노는 거를 보고 그 물고기 노는 게 자유롭더라.
아, 네, 예.
그래서 음률을 팔음률을 만들어서 그래서 여기 누각 이름을 팔영루라고 이름을 짓고 요즘도 이제 거기서 이제 따가지고 불교 음악을 물고기가 노는 것처럼 유여하다.
아, 그 수영할 때 영자. 네.
그래서 어산이라고 표현할.
아, 그래서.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어산 전수관도 있고, 그래서 이 누각도 그 굉장히 상징성이 대단한 거죠. 우리가 그 부처님을 찬탄하는 모습이 자유자재로 그렇게 이루어진다, 그런 의미로 예, 누각도 팔영루라고 하고 어산도 여기서 출발을 하는, 그래서 아주 상징적인 땅이 예, 이 쌍계사입니다.
아, 어산이라고. 누각이군요.
쌍계사. 예, 또 올라가서 보면 또 색달라요. 한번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대웅전까지 이제 올라왔습니다. 보통은 이제 대웅전 앞에 탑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거 독특하죠. 이 쌍계사는 아까처럼 차가 제일 유명하잖아요.
네.
그리고 원래 창건은 삼법 스님이 하셨지만서도 이 중창을 해갖고 이 자리를 틀을 잡은 거는 진감선사거든요. 진감선사가 당나라에 올 때 차를 가져왔잖아요.
네.
예, 그리고 그 신라에서 활동을 할 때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해서 덕망이 높았대요. 그래서 입적을 하고 나서 선덕여왕이 그거를 기려가지고 고원 최치원 선생한테 그 덕화를 글을 쓰고 센터에 비문을 세운 거예요.
글을 쓰라고. 탑 대신에.
그렇죠. 탑 대신에.
<laughs> 와, 대단하다.
예, 그래서 실제로 쌍계사를 가장 상징적으로 대표하는 거는 탑이 아니고 이 비문이에요, 비문.
네. 아, 비문이에요?
예, 실제로 이건 동일신라시대 거고 또 역사의 흔적도 있잖아요. 저 보면 총알. <laughs> 여기가 지리산이 6.25 때 빨치산이 활동했던 덕유산하고 지리산이거든.
아, 그래서 그러니까 책에도 많이 나오잖아요.
공비토벌 작전에서 총알 맞아.
<laughs> 예, 예.
그래서 지금 저 쇠로 양쪽을 지금 다 받쳐는 놨지만 그래도 시대로 보면 벌써 1000년이 넘은 거잖아요.
아, 무너지지 않게. 신라시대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원래 임진왜란 때 불을 한번 놨기 때문에 이거는 전부 임진 이후 건물이죠.
아, 아, 그래요? 아, 이후에.
그래서 실제로 쌍계사를 천년고찰로 자리 잡고 이게 천년고찰인 걸 느낄 수 있는 그 역사성은 이 비문이죠, 비문. 그래서 이 비문은 국보예요, 거꾸로. 한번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웅전으로 가보시죠. 대웅전까지 올라왔습니다. 계단식으로 해가지고 전체가 포근하게. 그리고 이제 올라가면은 불일폭포. 한 2.4km니까 뭐 가는데 한 30분. 그리고 이제 지금이 또 그 비가 왔잖아요.
네.
우기잖아요. 좀 있으면은. 폭포 진짜 예뻐요. 불일폭포. 그 요 밑에 들어 올라오다 보시면 찻집 너무 예쁘잖아요. 요 밑에 또 화개마을이잖아요. 화개장터잖아요.
네.
예, 이 전라도 경상도가 만나는 곳, 화합의 장소. 아주 와서 있으면은 절로 마음이 비워지는 곳. 예, 비워야지 드디어 다시 채울 수 있는.
다시 채울 수 있는?
그래서 올여름 휴가는 이 지리산으로 한번 오셔가지고 마음을 좀 내려놓고 <laughs> 새로운 시작을, 또 출발을 하는 아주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는 땅, 이 쌍계사, 아주 멋집니다, 멋져.
강추? 네.
예.
저는 지금 하동 쌍계사 마애여래 좌상 앞에 있습니다. 이 여래 석불은 고려시대 석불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제가 15년 전에 여기 왔었는데 이런 석불이 있었는지 몰랐네요. 이 쌍계사가 곳곳이 정말 숨어있는 게 뭐가 참 많아요. 뭐 차의 얘기도 많고, 그리고 비석도 있고, 뭐 1000년 전 비석이라고요? 여러분도 이 여름 하동 쌍계사에 오셔서 숨어있는 보물도 좀 찾아보시고 이 절의 청량함도 가득 담아서 가실 수 있는 기회 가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 8시에 뵙겠습니다.